사라졌던 이지혁이 왜 하필 지은호 앞에 돌아왔을까요? 그가 말하지 못한 진짜 이유는 지금 누구의 마음을 먼저 흔들어 놓게 될까요? 늦은 밤 카페 셔터를 내리려던 지은호 앞에 모자를 푹 눌러쓴 이지혁이 서 있었는데요. 조용히 이름을 불렀습니다. 은호. 한동안 서로의 숨소리만 들리는 사이 마음속에 밀려오던 말들이 목구멍에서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이지혁은 오래 생각해온 문장을 아주 천천히 꺼냈습니다. 다시 살아보고 싶어. 내가 망가뜨린 것들 하나씩 고치면서. 미안하다는 말부터 하지 않은 이유를 묻고 싶었지만 지은호는 차마 묻지 못했습니다. 오래 전 선배를 향해 고백했던 마음과 그 후에 겪은 상처가 뒤엉켜서였는데요. 대신 짧게 그러나 분명히 답했습니다. 저 지금은 대답 못하겠어요. 다음 날 아침 소문은 가족들 사이부터 돌았습니다. 이상철은 아무렇지 않은 척 신문을 펴들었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김다정은 따뜻한 미역국을 식탁에 올려놓고 말했는데요. 사람이 한번 넘어질 수는 있어도 일어나면 그걸로 된 거야. 너무 몰아붙이지 말아요. 이상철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속으로는 복잡했습니다. 넘어져 봐서 아는데 일어나는 게 말처럼 쉽나. 그래도 손은 나도 모르게 바빠졌습니다. 작은 공구함을 열어보며 일거리가 뭐든 있으면 잡아야지 하고 중얼거렸죠. 지은호는 그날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다 말고 한숨을 길게 내뱉었습니다. 밤사이 휴대폰에는 박성재의 메시지가 와 있었는데요. 답장 안 해도 돼요. 오늘도 은호 후배 편이야. 그 한 줄이 다독임처럼 느껴졌습니다. 점심 무렵 성재가 조용히 나타나 말했습니다. 오픈런 손님 많다는데 점심은 건너뛰지 말고요. 그러고는 테이크아웃 도시락을 건네며 덧붙였습니다. 내가 대행해 줄게요. 오늘의 식사. 은호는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누구도 오해하지 않게 딱 필요한 만큼만 다가오는 마음, 성재의 방식은 늘 그렇게 다정했는데요. 본부장님 너무 고마워요. 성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마감 후에 산책할까요? 저녁이 되어 산책길에 오른 둘은 한동안 말없이 걸었습니다. 길가에 핀 코스모스를 가리키며 성재가 웃었습니다. 이 꽃 말고 은호 후배가 좋아하는 건 뭐예요? 저요? 달고나 냄새요. 너무 어린 취향이냐며 쑥스러워하자 성재가 말했습니다. 그럼 다음엔 달고나 만들어 볼래요? 내가 불 조절은 좀 하거든요. 가벼운 농담에 은호의 얼굴에 미소가 올랐습니다. 그 순간 멀찍이서 지켜보던 이지혁은 마음속 어딘가가 쿡 하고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발길을 돌리려다 끝내 한 발짝도 떼지 못했습니다. 내가 잃어버린 건 사랑만이 아니었구나. 놓치고 나서야 보이는 것들이 이렇게 많다는 사실이 그의 자존심을 다시 조용히 흔들었습니다. 한편 이수빈은 분주했습니다.
자신이 키우는 유튜브 채널에 박성재를 초대하고 싶었거든요. 성재 오빠, 이번 콘셉트 남친 룩으로 가요. 수빈의 눈빛은 귀여우면서도 따뜻했습니다. 성재는 망설였지만 수빈의 진정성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촬영날 탈의실은 생각보다 소박했고 조명은 형편없었는데요. 수빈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채널은 장비빨이 아니라 성품빨이에요. 그 말에 스태프들이 웃었고 성재도 따라 웃었습니다. 짧은 인터뷰가 끝나자 수빈은 장난스럽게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웠습니다. 역시 우리 채널 나온 남자들은 다 주가가 오르거든요. 그 말투는 귀엽고 깜찍했는데요. 화면 너머로 보일 사소한 설렘이 은근히 스쳤습니다. 한편 이지환은 새로 맡은 박영나의 운전기사 겸 보디가드 일을 점점 익숙하게 이어갔습니다. 까칠한 박영나는 여전히 질문마다 어머니께 먼저 여쭤볼게요 라며 거리를 뒀는데요. 그러던 어느 밤 미술관 지하 주차장에서 휘청이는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그림자 하나가 차량 뒤편에 오래 머물렀고 영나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핸들을 잡은 이지환이 짧게 말했습니다. 문 잠그고 고개 숙이고 있어. 그는 차에서 내리며 어둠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몇 초 뒤 낮게 싸우는 듯한 숨이 섞였고 경찰 신고해 라는 이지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근처 경비와 함께 달려온 경찰이 불청객을 데려가자 영나는 그제야 손에서 힘을 뺐습니다. 고마워요. 진짜로 오늘은 많이 무서웠거든요. 이지환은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난 이런 일 전문이라 겁먹지 마. 내 옆에 있을 때는 누구도 못 건드려. 그 담담한 말투가 의외로 큰 위로가 되었고 그날 이후 그를 바라보는 영나의 눈빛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까칠함 뒤에 숨어있던 믿음의 끈이 가늘게 놓이기 시작한 거죠. 그 사이 고성희는 여전히 지은호 곁을 따뜻하게 맴돌았습니다. 계약서를 넘길 때도 견적을 논할 때도 불필요한 압박을 주지 않았는데요. 은호 씨, 무리하지 말아요. 밥은 챙겨 먹고요. 어느 날에는 길거리에서 호떡을 사서 쥐어주며 웃었습니다. 그런 성희에게 친근함을 느낀 은호가 말했습니다. 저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성희는 잠깐 멈칫하더니 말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보면 그냥 알 때가 있더라고요. 그 말은 아무렇지 않게 흘려보낼 수도 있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오래 머물렀습니다. 며칠 뒤 성희는 혼자 서랍을 열어 오래된 팔찌를 꺼냈습니다. 작은 흠이 있는 연한 금팔찌였는데요. 조금만 더, 아직은 아니야. 누구에게도 들리지 않게 그렇게 말하며 다시 조심스럽게 넣었습니다.
또한 은호를 둘러싼 성재와 지혁의 관계는 그 따뜻한 일상 틈에서 조용하고도 빠르게 깊어졌습니다. 어느 비오는 날 카페 내부가 대형 아파트 인테리어 상담으로 북적였는데요. 지은호의 스케치를 본 고객이 감탄을 연발했습니다. 이런 색감 오래 보기 좋겠네요. 그 말을 듣던 이지혁이 문 밖에서 멈춰 섰습니다. 은호는 나 없이도 잘 가는구나. 그러다 곧 마음 한쪽에서 다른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 없이도 잘 가는 사람 곁에 내가 그늘이 아니라 그늘막이 될 수 있을까? 그날 밤 이지혁은 낡은 노트를 펴고 자신에게 숙제를 냈습니다. 인테리어 기본서 복습, 견적표 읽는 법, 자격증 시험 일정. 할 수 있는 것부터 작게 꾸준히. 재건축이 아니라 재생. 무너진 곳부터 다시. 며칠 후 이간의 가족 식탁에 오랜만에 활기가 돌았습니다. 김다정이 손수 끓인 갈비탕과 김치전을 내오자 조옥래가 입맛을 다셨습니다. 이런 날은 밥심으로 버티는 거다. 이상철은 쑥스러운 표정으로 김치전을 베어물며 말했습니다. 나도 할 수 있어. 애들 다 결혼할 때까진 줄도자기도 배관도 공구도 다 배워볼라고. 그 순간 현관문 쪽에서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문틈 사이 누군가가 놓고 간 종이봉투 하나. 안에는 낡은 공구 세트와 작은 메모가 들어있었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면 우리 모두 조금씩 나아질 거예요. 서명은 없었지만 글씨체는 가족들이 너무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김다정은 아무 말 없이 공구를 식탁 한가운데 올려놓고 모두에게 국물을 한 숟가락씩 더 떠주었습니다. 뭐가 됐든 우리는 밥 먹고 다시 시작하면 돼. 이수빈의 유튜브 영상은 올라가자마자 반응이 좋았습니다. 말투가 참 점잖다, 가진 사람이 더 겸손한 느낌 같은 댓글이 이어졌고 수빈은 모처럼 환하게 웃었습니다. 촬영 뒤풀이에서 수빈이 말했습니다. 성재 오빠, 다음엔 어르신들 패션 특집 어때요? 아빠 같은 분들이 옷 고를 때 참고하게. 성재가 고개를 끄덕이자 수빈이 재빨리 덧붙였습니다. 아, 오해는 금지. 저는 우리 채널 잘 되면 좋겠고요. 오빠는 음착해서 좋아요. 말끝을 장난스럽게 흐리자 모두가 웃었는데요. 그 장난 속에 작고 무해한 설렘이 고개를 들었다가 이내 공기 속으로 흩어졌습니다. 수빈은 그 설렘에 이름 붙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세 사람의 마음이 정면으로 마주한 날이 왔습니다. 마감 직전에 카페에 이지혁이 들어와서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나 다시 일 시작했어. 몸으로 배우면서 내 방도 내 손으로 고쳐보려고. 지은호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어디서요? 작은 데부터 나도 배울게. 내가 길을 잘 보잖아. 그때 문이 열리고 성재가 들어왔습니다. 조용히 상황을 파악한 뒤 둘 사이에 앉지도 서지도 않은 채 말했습니다. 내가 먼저 물을게요.
은호 후배, 힘들 땐 누굴 찾고 싶어요? 지은호가 얼어붙었는데요. 성재가 바로 덧붙였습니다. 지금 대답 안 해도 돼요. 대신 기억만 해줘요. 나는 그 자리에 오래 있을 거라는 걸. 말투는 단단했지만 목소리에는 다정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기다릴게. 다만 이번엔 도망치지 않을게. 그 순간 공기 중에 어색함보다 신뢰가 조금 더 짙게 섞여들었습니다. 결론은 나지 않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물러서지 않겠다는 다짐만은 분명해졌습니다. 밤이 깊자 고성희가 카페 앞을 스쳐 지나가다 불이 켜진 걸 보고 들어왔습니다. 은호 씨, 아직도 이래요? 따뜻한 생강차를 건네며 웃었습니다. 생강차는 우리 집 가을 필수템이에요. 감기 오려면 먼저 맡아보거든요. 은호가 감사하다고 하자 성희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어릴 적에 좋아했던 냄새, 달고나라고 했죠? 참, 그 달고나 누가 잘해줬나요? 불쑥 튀어나온 질문에 지은호가 당황했지만 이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요. 엄마가 해주던 냄새가 아직도 제일 좋아요. 성희의 눈빛이 잠깐 떨렸습니다. 그래요. 엄마가 해주는 맛이 제일이죠. 짧은 침묵 뒤 성희가 말했습니다. 내일은 내가 그 집 달고나 비율을 배워볼게요. 혹시 모르잖아요. 좋아하는 사람을 웃게 하는데 도움될지. 그 말은 장난처럼 들렸지만 그 속에는 알 수 없는 결심이 살짝 비쳤습니다. 며칠이 지나 작은 클라이맥스가 여러 갈래로 찾아왔습니다. 첫째, 이상철에게 뜻밖의 연락이 왔는데요. 오래 알고 지내던 동료가 운영하는 공방에서 기술 보조로 일해보지 않겠느냐는 제안이었습니다. 처음엔 허드렛 일일 거야. 대신 손은 배운 만큼 정직하지. 상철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직한 손이면 됐지. 식탁에 앉은 가족들이 동시에 박수를 쳤고 김다정은 국자로 상철의 그릇을 가득 채웠습니다. 둘째, 이수빈의 영상이 중장년 시청자에게 유독 좋은 반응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사위 삼고 싶은 인물 같은 댓글이 줄줄이 달렸고 조옥래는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혀를 찼습니다. 세상 말세다. 사위는 우리 며느리가 고르는 거지 세상이 골라주나. 셋째, 박영나의 전시 오프닝을 앞두고 또 한 번 수상한 메시지가 왔는데요. 이지환이 즉시 동선을 바꾸어 출입구를 이중으로 확보했습니다. 영나는 그의 지시에 순순히 따랐습니다. 오늘은 당신 말대로 할게요. 그 한마디가 두 사람 사이에 새로운 약속이 되어 천천히 자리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삼각관계의 한가운데에서 지은호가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밤마다 스케치북을 덮고 나면 거울 앞에 서서 속삭였는데요. 누구의 여자이기 전에 나답게. 다음 날 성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내가 도울 일 있어요? 은호가 미소 지었습니다. 오늘은 그냥 옆에 있어 주세요. 그 대답은 성재에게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같은 시간 이지혁은 공사 현장 끝에서 거칠게 묻은 손을 바라봤습니다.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은 더 깔끔하게. 자신에게 내리는 작고 정확한 명령이 어제와 다른 오늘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밤 카페 마감을 하던 지은호는 바쁘게 테이블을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문이 열리더니 이지혁이 커다란 장비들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선배, 이게 다 뭐예요? 지은호가 당황해 묻자 지혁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앞으로 내 작업실이 여기야. 낮에는 내가 카페하고 밤에는 내가 공구랑 씨름할 거야. 작업실이요? 아니, 설마 여기서 살겠다고요? 은호가 놀라 되묻자 지혁은 장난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살진 않아도 같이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 너 카페 지키는 김에 나도 같이 지키면 되잖아. 은호는 말문이 막혀 한동안 멈춰섰지만 지혁의 눈빛에서 예전의 무모한 자신감 대신 어딘가 초라하지만 진심 어린 다짐이 읽혔습니다. 그 순간 카페 바깥 어둠 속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시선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성재였습니다. 은호에게 건네주려던 따뜻한 도시락을 손에 들고 서 있던 그는 유리창 너머에서 공구를 풀어놓는 지혁과 놀란 듯 서 있는 은호를 바라보다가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잠시 후 성재는 도시락을 조용히 벤치 위에 내려놓고 돌아섰습니다. 발걸음은 무겁지 않았지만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내가 오랜 친구를 잃을까 두렵다. 하지만 그 친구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또 울게 둘 수는 없다.